여기 보시면 뭐 이 층, 일 층에서 폴대 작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옆에서 이 층에 올라가서 이렇게 작업을 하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윤이나는창입니다. 오늘은 의성의 상가 유리창 청소를 가고 있어요. 어제 갑자기 연락이 와서 상가 유리창 청소가 되냐, 제가 구미 살고 있는 걸 또 인지하고 계셨고, 저 견적 사진 영상으로만 견적을 내고 지금 청소를 하러 가고 있네요. 오늘 또 오랜만에 상가 청소한다고 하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합니다. 또 도착해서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의성? 의성 하면 마늘, 의성 마늘, 뭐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집에 갈 때는 여기 뭐 맛있는 데에서 포장을 해서 와이프랑 아들하고 또 먹어볼까 싶습니다. 그러면 출발해 보시지요. 따다다단 딴 따다단 따다다다단.
삼백 미터 앞에 왼쪽에 곡선지가 있습니다.
제 로고송을 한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아, 정말 귀에 쏙쏙 듣지 않습니까?
안내를 계속합니다.
윤이나는창 딴딴딴. 제가 올해 받은 선물 중에 가장 기쁜 선물 중에 하나예요. 이게 많은 사장님이 그냥 제가 알고 있는 거 조언도 해드리고 서로 으쌰으쌰 하는 사장님이 계신데, 한날은 뭐, 뭐 파일을 한 대다섯 개를 보내주시길래 이게 뭐예요? 했더만 로고송을 만들었는데 윤 사장님 것도 한번 만들어 봤다, 뭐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용하세요 하고 했는데, 우와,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게 한 개가 있는 거예요. 이 오른쪽에 뭐 통닭집 있죠?
안내를 종료합니다.
도착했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냉삼겹 이 앞 여기 이 층 저거 청소하러 왔는데, 와, 저기 될란가? 한번 가봐야 되겠네. 문은 열려있다고 했, 했거든. 실례합니다. 안 계시네. 이렇게 해서 이 층 청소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생각보다 뭐 크게 어려울 것 같지도. 아, 창틀이. 창틀도 제가 해드린다 해갖고. 밖에 필름지인가? 페어 유리가 아작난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여기는 아파트처럼 양옆으로 창문이 있어서 밖에서 작업을 안 하고 안쪽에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원체 오래된 유리창이라 새 것처럼 깨끗해지진 않겠지만 안 한 것보다는 훨씬 깨끗해져서 고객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좀 이따 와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쪽, 이쪽 창은 해놨고 이쪽 뭐 반창들 한번 청소를 해볼게요. 창틀 청소도 좀 부탁을 하셔서 창틀 청소까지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창틀 청소는 마지막에 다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이물질이 많아서 유리 전용 스크래퍼로 일일이 다 긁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드득 소리가 나죠? 유리 표면에 이물질 같은 게 많이 붙어있어요. 유리 전용 칼날로 이렇게 긁어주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뭐 이 층, 일 층에서 폴대 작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옆에서 이 층에 올라와서 이렇게 작업을 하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 층 통닭집에서 이제 준비를 하고 계셔서 밑에서 왔다 갔다 계속 작업할 수 없는 여건이었어요. 저는 작업, 자석 장비도 가지고 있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 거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게 더 깨끗하게 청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아파트 유리창을 많이 해봤으니까 요런 형태의 유리는 어떤 식으로 청소해야 되고 하는지를 알고 있으니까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한다고 왜 저렇게 작업을 하지? 라고 누군가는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정, 청소에 뭐 정답이 어디 있겠습니까? 일로 가든 절로 가든 오래 걸리든 빨리 하든 깔끔하게만 결과가 나오면 되죠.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 어, 그걸 인지를 하고 작업을 한 거니까 그냥 어, 요래도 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닦아보니까 습기가 좀 들어가 있네요.
예. 아, 그래요?
아, 냉장고?
네.
아, 냉장 맛있죠. <laughs> 빨리 다 닦아야 되니까.
일찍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저도 이 타이밍이 괜찮았어요.
네.
여기가 실내인 겁니까?
실내락 할 게 없어요. 이 보이는 게 답니다. 요 밑에가 아예 시장 라인이고, 요, 네, 요 두 라인이 다예요, 이게.
아, 아, 여기가 시장이죠? 그러니까 오랜만에 요런 거 보는 거, 조각진자 이런 거.
아, <laughs> 손에 저런 거 처음
아, 그러니까 와, 진짜 신기하네.
작년에 내가 이제, 그땐 애 친구들 좀 아직 남아 있었는데, 최근에 다 바꾸고 이제 오늘.
나도 살아생전 내가 청소할 줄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저는 작년에 창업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도 한 이 년, 이, 이, 이제 이 년 차예요.
어.
그래도 운 좋게 좀 타이밍 좋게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아, 그래, 다행이네. <laughs>
이제 청소를 마치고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위쪽에 청소를 다 했고 이제 가보려고 해요. 어, 청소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현장인데 밑에 어, 통닭집이 있어서 피해를 안 주려고 물을 최대한 안 떨어뜨리려고 조심조심 하면서 작업을 했고 큰 문제 없이 마무리할 수 있었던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고객님하고도 대화해보니까 공통점도 좀 있고 뭐 같이 예전에 구미에서 뭐 안성에서 저를 어떻게 아시고 맡겨주셨냐고 물어보니까 그 전에 구미에서 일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미 사장님한테 뭐 연락을 드렸고 제가 뭐 바로 다음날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컨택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청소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와, 퀄리티가 뭐 최상까지는 아니었어요. 안에 복층유리에 습기가 차서 어쩔 수 없이 뭐 마무리가 닦고 나도 조금 아쉽긴 했는데 그래도 고객님은 좋아해 주시고 한 작업이 두 시에 들어왔으니까 제가 한 세 시간 반 정도? 그렇게 오래 걸릴 현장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 정도 걸렸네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또 이렇게 허접하지만 열심히 살아가는 윤이나는창 채널 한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